아니 이게 사냥이 잘 되던 사냥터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법사가 상향이 되고 당연히 그 피브이피 중첩이 없어진다, 요거는 알고 있었는데 내용에서 나왔으니까 이렇게 몬스터 것까지 나오면은 어떻게 사냥을 하는 건지. 지금 요 캐릭 같은 경우는 뭐 보시기에 메이저 비제이 분들보다 장비가 월등하게 안 좋고 일반 분들보다도 안 좋을 수 있다고 느끼지만, 일단 뭐 악세나 기본 세팅을 해놓은 걸 보면 그래도 축 육, 칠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레벨도 팔십팔, 뭐 신섭이라서 구십 레벨은 안 되지만 그래도 밀리는 건 아닌데 뭐 사람한테 맞아서 피가 못 따라가는 거야 어쩔 수 없다지만 일반 사냥터인 뭐 엘모에서도 사냥이 안 될 정도로 해놓으면 또 새로운 캐시템을 만들려고 하는 건지. 야, 너무 심각한데. 말갱이 다는 거 봐봐. 못 버텨. 못 버티고 지금 뭐 오만 십 층이나 구 층을 간다고 쳐도 원래 구 층 같은 경우는 거의 물약을 안 쓰면서 사냥을 하거든요. 물약을 거의 안 쓰거나 아니면은 농발을 간간히 쓰는 사냥터인데 지금 구 층에서는 뭐 네크로맨서 몇 마리 붙으면은 말갱이 샤워를 해도 안 돼. 보여드릴게 한번. 일반 몹들은 그전이랑 똑같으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보세요 이제. 네크가 두 마리만 와도 피가 이렇게 빠져요. 야, 심각하다 심각해. 만약에 세 마리, 네 마리 이렇게 몰리면 말갱이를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돼. 다섯 마리. 피 빠지는 거 봐. 이게 말이 돼요? 야. 아, 엘모오봇 한번 다시 가. 지금 엘모오봇은 메이저 비제이 분들이 했는데도 못 버텨요. 다시 가보나 마나 다시 가달라고 하시는데 가보나 마나 못 버티기 때문에 몹들이 없잖아. 아니 아니 사람들이.
일반 그냥 물리 데미지 몹은 똑같은데 마법사 이거 몇 마리 있다고 이렇게 달아. 야, 십 초 베르야, 십 초 베르. 진짜 말도 안 되게 해놨네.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캐시템이 또 나온다는 얘긴데, 솔직히 캐시템 구멍 뚫을 때야 많지 뭐. 뭐 여기다가 뚫어서 팔찌라고 할 수도 있고. 아, 안 보이시겠구나. 어? 팔찌라고 해서 여기다가 뚫어 놓을 수도 있고. 참, 진짜 답이 없네. 웬만하면 복귀하지 마세요. 복귀하지 마시고 다른 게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